안녕하세요. 로지컬마인드의 로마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고 귀찮으면서 광고하는 네이버 플레이스 등록을 하려고 합니다. 영상 중간중간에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할 수 있는 꿀팁과 대부분의 광고 대행사도 모르는 방법들이 나오니 꼭 시청해주시고 이후에 영상은 두세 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마침 지인분께서 수원에 고깃집을 오픈하셔서 지인분께 아이디를 받아 등록을 대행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네이버 로그인을 해주시고 네이버 검색창에 스마트 플레이스를 검색해줍니다. 그럼 스마트 플레이스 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우리 가게 등록 시작 버튼을 눌러 업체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등록을 하기 전에 많은 분들이 항상 지나치시는 부분이 아래로 스크롤 하시면 이용 안내 및 에프에이큐에 정말 중요한 정보들이 있으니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과거에는 사업자 등록증이 없어도 네이버 플레이스 등록을 할 수 있었지만 현재 네이버에서 등록을 하려고 하면 꼭 사업자 등록증을 첨부해야 합니다. 네이버 지도에 내 업체가 나오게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렇게 가장 많은 질문조차 여기서 네이버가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등록 첫 단계입니다. 업종에서는 사업자에 나와 있는 업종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네이버 업종이 세분화되어 있어 본인 매장에 맞는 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소고기집이어서 사업자에는 한식이지만 네이버 업종 세분화로는 소고기 구이를 선택하였습니다. 그 다음은 사업자 등록증을 첨부하여 인증을 받고 전화번호까지 인증하시면 됩니다. 이젠 업체 기본 정보를 등록하는 화면입니다. 저는 꼭 업체명 아래 영문 업체명을 적어주는 편입니다. 이래야 조금이라도 점수를 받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은 사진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순서 설정을 통해 매력적인 사진을 앞으로 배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진 찍는 방법은 추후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상세 설명에 넣어주면 좋은 것들은 매장 상호명 및 매장 분위기, 메뉴명과 디테일한 메뉴 설명. 메뉴명을 넣음으로써 네이버가 텍스트를 읽어가고 해당 메뉴에 대한 키워드를 상위 노출시켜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타 매장과 차별성 강조, 우리 집 소고기는 어떻게 숙성을 하는지, 어떤 고기를 쓰는지 등 차별성을 강조하여 손님들의 흥미를 유발시켜 체류 시간을 높입니다. 마지막으로 기본적인 정보, 영업시간, 오시는 길, 연락처 등을 넣어 이 역시 네이버가 텍스트를 읽어가서 우리 매장에 대한 에스이오 점수를 높입니다. 그 다음은 대표 키워드 섹션입니다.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인계동 소고기, 고기, 수원시청역 소고기, 룸고깃집, 갈비 등을 선택하였습니다. 이 키워드들은 가장 많은 조회수, 즉 키워드가 될 수 있는 대표 키워드를 적어 놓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꿀팁이 있습니다. 제가 인계동, 수원시청역과 같은 지역 키워드를 넣었는데, 이 지역 키워드를 넣음으로써 인계동 맛집, 인계동 고깃집과 같은 키워드에 상위 노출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이런 지역을 어떻게 분류하냐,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인계동이 어느 지역까지 있는 지도적 라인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이 안에 내 매장이 있어야지만 인계동 맛집이라는 키워드에 노출될 수 있는 겁니다. 저희 매장을 한번 눌러보면은 이렇게 인계동 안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역과 가까운 수원시청역, 그 다음에 인계동이라는 키워드를 사용하게 된 겁니다. 예를 들어 연남동이라는 연남 맛집, 연남동 맛집을 잡고 싶은 사장님들은 이렇게 연남동을 쳤을 때 이, 이 연남동 라인 안에 있어야지만 키워드가 노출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연남동은 조금 특수 지역이다 보니까 여기 앞에 홍대 입구역 삼 번 출구까지는 네이버에서 이제는 연남동으로 인정을 해줘 연남동 맛집에 노출이 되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소를 입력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 업체 위치를 확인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찾아오시는 길 설명이 필요하신가요? 이 부분을 꼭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는 네이버 지도에 검색을 해서 찾아오는 길을 네이버 설명대로 그대로 복붙하여 넣습니다. 약관 동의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메뉴 정보라는 섹션으로 이동되게 됩니다. 일 인당 평균 가격, 사진 등록, 메뉴 추가를 해주세요 등 이렇게 세 가지 필수 요소가 있는데, 먼저 필수인 메뉴판을 등록해주고, 저는 현재 메뉴판이 아직 디자인이 안 나와서 아무 사진이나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일 인당 가격은 평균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사이로 책정해 주었고요. 일단 이번 등록은 테스트니까 제가 임의로 메뉴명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우 갈비탕, 가격은 만 오천 원. 여기서 메뉴명, 가격, 메뉴 사진까지만 등록하시는 대표님들이 많은데요. 이 메뉴 설명 탭에 꼭 내 메뉴에 대한 디테일한 설명, 뭐 한우 갈비가 한우 갈비를 넣고 푹 끓인 한우 갈비탕입니다. 이와 같은 디테일한 설명이 들어가줘야 네이버에서 텍스트를 읽어가서 이 메뉴에 대한 노출, 즉 이 메뉴에 대한 키워드 노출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다음으로 누르시면은 이렇게 저희 업체가 등록 신청이 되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부가 정보에서도 많은 대표님들이 이 역시 그냥 스킵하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꼭 이 부분 절대 간과하지 마시고 전체 다 기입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제공하는 시설, 좌석 공간 정보, 주차, 발렛 등 정말 중요한 부분이니 꼭 이 부분 기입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등록을 하게 되면은 네이버 플레이스에 등록되었다는 말과 같이 이렇게 주의사항들이 나옵니다. 현재 많은 대행사들이 불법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신규 플레이스에 등록을 하면은 콜영업으로 사장님들을 엄청 괴롭히시곤 하는데요. 저 역시 이번 플레이스를 등록 후 전화를 엄청 많이 받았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그냥 저 광고 대행사입니다 하면은 그쪽에서 일방적으로 전화를 그냥 끊을 것입니다. 이렇게 신청된 페이지를 보실 수 있고요. 통계, 업체 정보 뭐 이런 탭에서 추후에 수정을 할 수 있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촬영한 메뉴 사진들과 마지막으로 플레이스를 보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 네이버 플레이스 대표 키워드 찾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인계동 소고기, 고기, 수원시청역 소고기, 룸 고깃집, 갈비 이렇게 넣었는데요. 이와 같이 넣은 이유는 바로 조회수가 나오는 키워드들로 배치하였기 때문입니다. 보다 편리한 검색량 조회를 위해 카카오톡 검색창에 자비스라고 검색하시면 이런 검색량 조회 보조 챗봇이 나옵니다. 저는 자비스를 활용하여 키워드의 검색량을 확인하고 대표 키워드를 넣습니다. 그게 가장 효과적이면서 매출 상승에 도움이 되더라고요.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